부흥을 주소서. 하박국 3장 2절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여호와여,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. 여호와여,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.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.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. 전능하신 하나님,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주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며 축복하옵소서. 영적 부흥을 주옵소서. 예배마다 진리의 말씀이 솟아나며 회개가 터져나오게 하옵소서. 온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. 양적 부흥을 허락하옵소서. 생명을 향한 애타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. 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. 세우신 주의 종을 붙들어 주옵소서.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. 하나님의 나라와 부흥을 위해 더욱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